어?
담배 냄새.
어? 지리산 등산로. 이 바다야. 그 올라가는 거 하나 찍게. 수고했어. 아, 저 아래쪽. 코로나 때문에 이런 여객사.
어?
이거 가, 가. 천천히 저 앞에만 보고 가, 앞에만. 손잡이 꽉 잡고 손은 절대 놓으면 안 돼. 밀어줘? 야, 내 페리 어떻게 탈고?
아니다, 가마봉.
어?
정수리는 많이.
그래, 이래가지고 양손을 잡고 뒤로 돌아가가 한, 한 바다씩 있대. 되겠지? 내 뒤로. 그래, 그렇지? 얼마 하자. 아. 응? 잡아라. 아, 요거는 괜찮다. 오히려 안 보니까. 앞에만, 저 위에만 봐.
자기야, 내 뭐,
손도 씨발 평상시에 잡다 안 하는 게. 뭐 손 잡았다. 차라리 아까 그 계단보다는 안 무섭지?
아, 아 쫄이라.
<laughs> 손을 왜 이래 꽉 잡나?
정체 정체.
어디에?
저기 철다리. 어, 미치.
아빠가 씩씩하게 갔다 전에도.
헷갈린다 얘기하지 마라.
전혀 안 칙칙한데.
아빠가 씩씩하게 갔다 전에도.
지금 아이고
어.
이 세트를
살았대.
오빠 일로 와봐. 일로 와봐라.
아이고 살았대. 아, 요건 아까 그 계단에 가면 그자?
아이고야, 빨지.
여기 저 밑에 저까지 내려가야 돼 또.
모르겠어.
이 계단을 아래로 계속 내려가?
저 밑으로 다녔었는데 바위길 경험하라고 이걸 만들어놨.
우리는 저쪽. 여기가 옥녀야? 아, 그자? 아까 가면 꿀이제. 진짜 딱 사십오 도짜리구만. 아, 여기에선 터미널까지 구백 미터.